다시 슝 하고 날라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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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 <laughs> 복도 받아가는 방송 달달한 날 화선궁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복 받아가시오. <laughs> 어서들 와, 지각쟁이들. 아, 머리 올리니까 더 예뻐? 아, 그래? <laughs> 선녀 애기씨 오셔가지고 <laughs> 어우, 좋다고. 뭐 이렇게 향수 냄새가 엄청 향기롭네. 뭐 여자고 남자고 나이를 먹었든 안 먹었든 예쁘단 말은 상대를 참 기분 좋게 하는 말 같아. 항상 하는 말이 있잖아. 예쁜 말 많이 하기, 달달하게 말 뱉기, 뭐 이런 얘기들을 내가 참 많이 하잖아. 그러니까 상대를 언짢게 하는 그런 말투와 그런 톤과 요런 부분들이 혹시라도 있다면 그런 부분들은 다들 조금씩 고치면 어떨까 싶어요. 예쁘단 말은 참 좋은 말이야. 저 사람 참 말을 참 예쁘게 하는 것 같아. 뭐 이런 거 있잖아. 전참시 잠깐 봤는데 그 최강희라는 배우가 나왔더라고. 연기 인생 25년 동안 쉼 없이 달려왔는데 생각해보니까 행복하지가 않았대. 그래서 잠시 나는 연기를 그만두겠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고, 내가 도대체 뭐를 잘할까? 내가 잘하는 게 뭐가 있을까? 라고 생각을 해보고 편집도 배워보고 드라마 작가도 배워보고 공부해보고 고깃집에서 설거지도 해보고 뭐 이랬다 하더라고, 이 친구가. 그래서 한동안은 또 본인이 청소 일을 굉장히 잘해서 집 청소도 막 해주러 다니고, 근데 지금은 라디오 DJ를 지금 현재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 근데 이 친구가 항상 말을 정성스럽게 예쁘게 하는 친구더라고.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진짜 센캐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그 친구한테는 뭔가 부드럽게 부드럽게 말을 이렇게 하는 것처럼 주변에서 많이들 그 친구를 많이 챙기고, 그 친구 또한 항상 거절을 할 때도 최대한 예의를 갖춰서 예쁘게 말을 하려고 한대. 그러니까 우리 달달가족분들도 항상 한마디 한마디를 예쁜 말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왜 요새 재미가 없어? 너 맨날 징징거리는 거 아니야? 방금 뭐라 그랬어? 어? 최강희처럼 뭔가 최대한으로 예쁘게 말을 하라고. 그러면 삶이 즐거워져. 목소리 톤도 조금만 더 예쁘게 하고, 알겠지? 달달하세요. 아, 근데 요즘에 이 달달이라는 단어가 진짜 많이 나오더라. 심지어 아이들 공부하는 학습지 같이 마동석 아저씨가 선전하는 거 초코, 초코, 초코할래? 이거였나? 아무튼 뭐 거기에서도 달달한 공부인가? 뭐 어쩌고저쩌고. 그리고 CF 술인, 아, 뭐였지? 또 뭘 봤는데 거기서도 달달한 뭐 어쩌고저쩌고 막 이러더라고. 아무튼 달달이라는 단어가, 그러니까 달콤보다는 달달이가 더 이쁜 것 같긴 해. 그래서 내가 옛날부터 항상 우리 제갓집이나 오시는 분들이나 달달한 하루 되세요. 달달하게 복 받아가세요. 이런 걸 했었거든. 나도 최강인가 봐. 최대한 말을 예쁘게 하려고 하잖아. <laughs> 아니 근데 말은 진짜 예쁘게 해야 되는 것 같아. 이해해줘. 왔다리 갔다리 해도. 내가 와이파이는 이빠이 지금 선은 내가 지금 이빠이 지금 와이파이를 내가 올리고는 있어. 와이파이를 올려놔야 할머니 할아버지 동자 선녀랑 같이 내가 교류를 하면서 구독자니까 오는 길에 복 받아가고 가는 길에 뭐 받아간다고? 재수! 따라해. 재수! 그렇지. 잘한다. 오케바디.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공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화선궁님 알려주세요. 화선궁님, 저는 여자보는 눈이 정말 없나 봐요. 괜찮다 싶어서 만나보면 바람을 피고 점점 매력있어진다 하니 제가 질린다고 떠나고, 일찍 결혼하고 싶은데 여자보는 눈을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하나요? 라고. 야, 이거는 답이 없어. 굿을 해도 답이 없어. <laughs> 왜냐면 인연은 꽂혀야 되잖아. 인연은 꽂혀야 되잖아. 꽂혀서 길게 쭉 가야 되거든요. 인연은 꽂혀서 길게 쭉 가야 되는데 답이 없는 이유가, 그러니까 저를 찾아오신 교수님이 계세요. 그 교수님이 저한테 이제 상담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아, 이분은 법학과 교수님이세요. 자기는 꼭 불쌍한 여자만 만나게 된대. 이게 어느 정도 불쌍하냐면 누군가를 사귀면 그 여자친구가 암에 걸려 있던가, 뭐 집안이 쫄딱 망해가지고 뭔가 진짜 안 좋은 상황이던가, 누군가의 보살핌이 필요한 그런 상황. 근데 꼭 그런 사람들한테만 마음이 끌리는 사람이 있거든요. 근데 이 친구가 좀 그런 스타일인 거야. 뭔가 지도 힘들면서 꼭 지보다 모질라 보이는 사람한테만 눈이 간단 말이지. 이거 어쩔 수가 없어. 물론 뭐 구슬해가지고 인연줄을 만들어줘. 만들어주면 뭐 할 거냐고 지키지를 못하는데. 그럼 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 이거는 절대적으로 안 돼. 눈이 낮은 게 아니라 그런 상대만 좋은 거야. 그리고 보면은 치마만 두르면 그냥 여자다 싶으면 다 좋아하는 남자들도 있어요. 뭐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뭐 보는 것도 없이 그냥 아유, 에이, 뭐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도 있고. 아유 진짜 가지각색이야. 뭐 그러다가 이제 정을 붙이다 보면 사랑이라는 것도 생기고 하는 거죠. 아무튼 이거 답 없어. 너부터 올라가야지. 무슨 눈을 높여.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봤을 때 너도 쥐뿔도 없구만. 쥐뿔도 없어. 지금 쥐뿔도 없으니까 일단 눈을 높일 생각하지 말고 스펙! <laughs> 본인의 그거! 스펙! 그거를 높이란 말이야. 자존감도 높이고. 그러다 보면 나보다 좀 부족한 사람들이 level up이 좀 될 수가 있어. 본인보다 좀 부족한 사람들이 level up이 될 수 있으니까 그때까지 조금 기다려보자고요. 복채로서 좆대꾸알 꾹꾹 눌러야 돼. 좆대꾸알을 꾹꾹 눌러야지만이 오는 길에 복을 받고 가는 길에 채수를 받는단다. 근데 이거 가는 길은 끝까지 있어야지 가는 길이야. 너그 집 너 잠자는 거 이렇게 이렇게 자는 거, 어? 이렇게 자는 거, 발 사이에 이불 끼고 이렇게 이렇게 자는 거, 알겠지? 요렇게럼 저렇게럼 해서 여자보는 눈을 높이려면 어떻게 해라? 아, 스펙을 쌓아라. 그래야 그쪽 상대도 레벨이 up이 되니까. 알겠지? 홍염살 때문이 아닌가요? 라는 얘기를 했는데 홍염살 때문이 아니야. 그리고 이거는 만약에 이 친구가 홍염살이 있다 하더라도 홍염살을 우리가 없애잖아. 없애고 나더라도 이 친구는 천성이 이래서 어쩔 수가 없어. 천성이. 사연 읽고, 선생님, 저는 동물을 너무 좋아해서 수의대를 생각하고 있는 고3입니다. 처음에 부모님도 제가 의대 쪽 생각하는 줄 알고 좋아하시더니 제가 이번에 고3이 되고 의대가 아닌 정말 수의대를 간다고 하니 다시 한번 더 생각해 보라고 하시네요. 이거 눈치 주시는 거 맞죠? 그쵸? 그래도 수의대를 가고 싶은데 부모님을 좋게 설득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라는 질문지입니다. 물론 이 친구는 수의대를 가도 되고 의대를 가도 돼요. 왜냐? 이 친구의 운명은 의사거든. 수의대보다는 의사가 아무래도 더 힘들겠죠. 힘든데 꼭 동물을 너무 좋아한다고만 해서 다 수의사가 되지는 않아요. 그리고 기왕 공부를 좀 한다고 치면 의대 가는 게 더 낫지. 우리 친구는 의대 가려면 좀 더 많은 노력은 필요해요. 더 많은 노력. 아직도 한 요만큼이 부족하다고 해. 요만큼을 채우려면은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한데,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수의대가 첫 번째로 자기가 제일 자신이 있다고 치면은 이거는 하다가 꺾여요. 근데 두 번째 그냥 의대 이만큼의 갭이 있는 거를 채우기 위해서 엄청 노력을 해야 되잖아. 그러면 가다가 꺾이지가 않아. 그래서 우리 달달가족분들도 본인이 제일 좋아하는 거, 뭐 내가 제일 잘하는 거 이것만 생각하지 말고 내가 두 번째로 잘하는 거, 내가 두 번째로 좋아하는 게 무엇인지를 잘 생각해 보시고 그러고 나서 결정하시는 게 맞습니다. 어쨌거나 공부를 잘하는데 그래도 요만큼의 갭이는 있단 말이야. 요거를 채우기 위해서 의대를 가야지. 그래야 이 친구는 곧장 갈 수가 있어. 근데 만약에 여기서 수의사로 빠져버린다. 가다가 꺾인단 말이야. 왜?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좋은 것만 생각하게 돼. 물론 불쌍한 동물들 내가 수술해주고 싶고 치료해주고 싶고 안아주고 싶고 막상 그 현실로 가면은 이게 견디지를 못한단 말이야. 이 마음이. 그 의사 선생님 중에 췌장암을 세계에서 손꼽히게 우리나라 의사 선생님 중에 한 분이 계세요. 손꼽히게 잘하시는 분이. 이분이 어머니께서 직장암으로 돌아가셨는데 그때 당시 돌아가셨을 적에 이 친구가 의대생이었단 말이야. 그래서 아, 우리 엄마가 많이 아프구나. 아, 이 정도로 아프면 이제 엄마가 돌아가실 수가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야. 결국에는 어머니 돌아가셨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정말 훌륭한 의사가 됐는데 그 의사가 되면서 이 친구가 했던 게 보호자들 마음을 너무 잘 헤아려 준 거야. 자기 엄마한테 이렇게 많은 의술이 발달이 돼 있고 했을 때 엄마를 이렇게 해드렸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생각에 팍 울더라고. 그때 당시 자기는 그냥 의대생이었으니까 그때 당시 의료기술 보면은 그냥 수술 아니면 죽는 건데 대부분이. 근데 수술할 상황도 아니고 뭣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냥 뭐 이렇게 체념하는 거지. 그냥. 그래서 지금은 너무 후회하고, 그래서 한편으로는 내가 이렇게 훌륭한 의사, 뭔가 이런 의사가 되기 위해서 우리 엄마가 나를 가르쳤구나. 그리고 이 세상을 떠나셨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다 하더라고. 그런데 그 얘기를 들은 그 의사 선생님의 안사람이, 아내 되시는 분이 하시는 말씀이 그래도 곁에 있는 게 더 좋지. 아무리 엄마가 깨달음을 줬다 하더라도 그 엄마가 옆에 있는 게 훨씬 더 좋은 거 아니겠냐고. 맞다는 거지. 그거거든. 옆에 계신 게 정말 최고거든. 근데 어쩔 수 없잖아. 지금은 답이 없잖아. 근데 그 친구가 얼마나 열심히 노력을 했겠어. 얼마나 열심히. 엄마 그렇게 떠나보내고 나서 진짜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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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 인생을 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서 이뤄낸 결과물이 성공인 거야. 우리 이 친구도 마찬가지. 내가 너무 나는 이 친구가 그 수의사가 딱 됐을 때의 모습을 보면 그다지 행복한 모습이 아니야. 왜? 불쌍한 동물들이 너무 많아. 차라리 우리가 조금 모르고 있을 때가 더 마음 편할 때가 있잖아요. 모르고 있을 때가. 우리 원효대사님 봐봐. 해골물. 차라리 모르고 마시면 약이야. 그러니까 조금은 그냥 모르고 있을 때가 오히려 이 친구한테 약이 되는데, 이제 진짜 이 동물들을 너무 사랑하다 보니까 막 진짜 별의별 동물들을 다 만나게 되거든. 너무 가슴 아파가지고 이게 완전히 면역이 되기 위해서는 이 친구가 수많은 그 많은 것들을 막 다 거쳐야 된단 말이야. 근데 그 거치는 과정에서 얼마나 힘들어할지 그게 눈에 훤히 보여. 그리고 내가 제일 잘하는 것보다 내가 두 번째 잘하는 길로 선택을 하시는 게 최고예요. 그래 계속 간답니다. 오래도록. 아시겠죠? 허리. 뭐가 꼬리뼈 위에 거기 딱 허리 라인에 뭐가 물컹 이러더라고. 물컹. 느낌이 딱 물컹이었어. 물컹한 게 딱 뒤집히는 느낌?
하고 아 이거 디스크 터지면 안 되는데 막 난 정말 수술 같은 건 안 하고 싶거든. 그니까 엄청 무리 갈 수 있는데 내가 우리 달달가족분들과 함께 하려고 이렇게 참고 내가 열심히 잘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응원 많이 해주고 늘 항상 조댓구알 잊지 말으시고 지금 새로 들어오신 분들 화선 언니 신점타로 들어가셔서 제발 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꾹꾹꾹꾹꾹 눌러주시고, 그래야 나도 또 그쪽 가서 라이브로 또 타로 한번 해보지. 안 그래? 아, 꿈자리가 너무 안 좋아서 슬퍼. 어쩌겠어. 그 꿈 털어버려야지. 그러면 꿈자리가 안 좋으면 꿈자리 털어버리면 돼요. 아시겠죠? 우리 매니저와 달달가족 우리 정대감 대표님과 함께 항상 이렇게 후원해 주시는 분들 한해서 이벤트를 지금 열심히 구상 중이에요. 아주 멋지고 좋은 이벤트를 구상 중이니까 여러분들 항상 방송 재밌게 들어와 주시고 후원도 팍팍팍팍 해주시고 복도 받아가시고 재수도 받아가시고 즐거운 방송, 달달한 방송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2부 신점타로에서 다시 돌아올게요. 집 나가지 말고 그 자리 그대로 딱 있는 거야. 알겠지? 집 나가지 마. 화장실은 내가 봐줄게. 화장실은 다녀와도 돼. 지금 화장실은 다녀와도 되는데 절대 나가지 말고 그 자리 그대로 그렇게만 앉아있고 누워있어라. 알겠죠? 아무튼 천장에서 보든 땅에서 <laughs> 보든 지금 보고 있는 사람들 다시 슝 하고 날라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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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 <laughs>
You take me over. You are pure and amazing. I feel so alive. Say you'll stay with me until the sunrise.